유압 사 번 응용동작 하겠습니다. 응용동작 문제를 보시게 되면 누른 버, 아니, 이제 기계적인 거 먼저 하라 그랬으니까 실린더 B의 로드 측, 그러니까 이쪽으로, 로드가 이쪽이잖아요. 이쪽으로 빠질 때, 빠질 때 하중에 의해 종속된, 상, 종속된 상태로 낙하하지 않도록 카운터 밸런스 밸브를 쓰라 그래요. 지금 밸브를 부착하고 압력을 삼 메가파스칼로 설정하고 압력계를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이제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이 카운터 밸런스 밸브 여기다 이제 로드 측이가 나오는 쪽이잖아요. 여기다 이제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압력 게이지를 하나 달아줘야 되겠죠. 압력 게이지를 동글뱅이로 표시를 하면, 그러면 이 나오는 쪽이 지금 현재 이쪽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이쪽에서. 그러면 압력 게이지를 거쳐서 카운터 밸런스 밸브로 들어가고, 여기서 이제 쉽게 얘기하면 탱크로 하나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이쪽 압력 게이지 쪽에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그 브이엠티로 가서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얘도 이 나오는 쪽, B 실린더에 나오는 쪽이니까 요 압력 호스를 제어하고, 제거하고 압력 제어 밸브에 이제 카운터 밸런스 밸브를 여기다 이제 설치를 해야 되겠죠. 이렇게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압력 게이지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P에서 나오는 게 압력 게이지로 들어가서 그 다음에 압력 게이지에서 P로 나와야 되겠죠. 그리고 얘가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A단으로 나와서 이런 식으로 연결하시면 요 카운터 밸런스를 연결한 게 돼요. 얘를 그러면은 얘를 이제 작동을 시키면 요거를 이제 삼십 바로 맞추면, 근데 이게 압력 게이지가 잘 안 움직일 경우도 있는데, 그러면 B 실린더가 전진을 할 때 요게 이제 현재 이십 바로 맞춰져 있으니까 문제는 삼십 바지만, 삼 바지만 그러면 이십 바를 일단 임의적으로 맞춰놨으니까 삼십 바로 그냥 하겠습니다. 그러면 삼십 바를 넘지 말아야 된다는 소리잖아요. 작동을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움직이는지. 요 압력 게이지가 잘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염두에 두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오는 쪽이니까. 예. 이렇게 연결하시면 이제 기계적 스위치는 다 연결을 하신 거예요. 얘는. 그러면 이제 다시 이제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들어가는 건 상관이 없으니까 다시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요거를 이제 하시면 되겠죠. 일 번 문제. 누른 버튼 스위치를 추가해 다음과 같이 동작합니다. 연속 동작 피비투를 일에 온하면 기본 제어 동작이 연속 동작하고요. 그 다음에 정지 스위치 피비쓰리를 일에 온하면 행정이 완료 후 정지하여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피비투는 그냥 유지형을 안 쓰고 그냥 푸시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 정지 스위치를 피비 쓰리로 쓰라 그랬어요. 그러면 이거를 유지형으로도 쓸 수 있고 그냥 버튼을 쓸 수도 있는 거잖아요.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 버튼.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만약에 피비 쓰리를 쓰면 감독관한테 얘기를 하세요. 이쪽에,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이쪽 라인에 얘를 피비 투, 얘를 피비 쓰리로 쓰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쪽 라인을 그냥 쓰고 싶으시면 감독관한테 얘기를 하고 요 라인을 썼다, 그냥 유지형을 썼다, 이게 잘못된 거면 이쪽으로 옮기겠다 라고 얘기를 하세요. 이렇게 쓰신다면, 그러면 이제 원래대로 저는 그냥 이쪽 라인에 저거를 쓸게요. 그러면 전기 도면을 일단 하시게 되면 이쪽에다 이제 뭐 비상스위치가 없으니까 이쪽 라인에다 자기유지는 되게, 아니, 연속 동작은 되게 간단하다 그랬잖아요. A 접점 그려주고 B 접점 하나 그려주고 릴레이 하나 살려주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릴레이 하나 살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A 접점 하나 걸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자기유지 해주고 그 다음에 이쪽에도 A 접점을 하나 걸어주셔야 돼요. 그래, 연속 동작을 할 테니까. 그럼 여기다가 얘가 이제 피비 투가 되는 거고 얘가 이제 피비 쓰리가 되겠죠. 그리고 릴레이는 지금 케이 원밖에 안 썼으니까 바로 옆단에 있는 거 케이 사를 쓸게요. 그리고 이쪽에 케이 사에 A 접점이 걸리고 여기도 이제 케이 사에 A 접점이 걸리겠죠. 그럼 요거 결선하면 그냥 간단하게 결선하면 되겠죠. 간단하게. 그럼 결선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이쪽 라인에 그냥 두 개 다 유지형을 쓰란 얘기가 없으니까 이쪽 라인으로 그냥 걸어줄게요. 피비 원에 피비 투에 A 접점, 피비 쓰리에 B 접점 해서 케이 포 릴레이로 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케이 포 릴레이에 A 접점으로 들어와서 요거 연속 동작 자기 유지 해줘야 되겠죠. 케이 포 릴레이에 A 접점으로 들어와서 원래 있던 스위치에 또 자기 유지를 걸어줘야 돼요. 이렇게 걸어주면 얘가 이제 계속 연속 동작을 할 겁니다. 이것도 펌프 누르고요. 전원 누르고 누르면 계속 연, 연속 동작을 하겠죠. 요걸 누르면 한 번 행정, 맨 처음에 있던 피비 원 스위치를 누르면 그리고 끝나고요. 요 두 번째 스위치 피비 투를 누르면 연, 연속 행정이 됩니다. 그리고 피비 쓰리 스위치를 누르면 행정이 끝나서 정리를 하겠죠. 이렇게 누르면 중간 행정을 누르면 끝나서 <coughs> 죄송합니다. 정지를 하고 끝납니다. 예. 유압 사 번 응용 동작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